이렇게 잎이 지금 여기 조금 찢어지고 무거워서 눌려 있습니다. 야, 정말 여기 제가 갖고 있는 나팔꽃인데요. 담장에 너무 예쁘죠. 근데 사람은 많이 지나가지만 많이들 사진에나 영상에는 안 담는 것 같더라고. 눈으로만 다 담고 가시는 것 같아요. 눈으로 담고 가는 게 더 좋죠. 저는 이제 유튜버니까 올리는 거죠. 올리면 돈도 주잖아요. 1원, 100원, 500원, 1000원 주잖아요. 그거 모았다가 람보르기니 차도 사고, 예, 우주선도 만들고, 기름값이 또 너무 비싸니까 기름도 사고. 야, 비 오는 날에 나팔꽃 아주 일품입니다. 얘는 나팔꽃이 꽃잎이 사람의 심장처럼 이렇게 동그래요. 요게 이제 미국산 둥근잎 나팔꽃이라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요. 근데 또 삼지창 모양으로 되어 있는 그 나팔꽃도 있어요. 걔는 이제 한국 토종. 아, 이거 아주 세 개의 나팔꽃이 아주 만개했네요. 이야, 이건 노래 배경으로 하나 또 쓸까? 노래 배경에 딱인 거는 그 해바라기 꽃이라고 하는 멜로디가 전자올겐으로 만든 게 그게 최고죠. 여기 이렇게 살짝, 예, 고개 들어 나를 봐요, 그 노래 있잖아요. 슬퍼하지 말아요, 그런 노래. 예, 나팔꽃. 야, 예쁘다. 요건 정말 환상적으로 피었네. 제가 오늘 이 나팔꽃을 보러 온 이유는 또 다른 데 있습니다. 바로 파란 나팔꽃을 담으러 왔습니다. 파란 나팔꽃은 토종인데요. 상당히 조그맣습니다. 크기가. 아, 예쁘죠? 오늘 말복에 비 맞고 있는 나팔꽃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하늘 흐리죠? 보시면 하늘 흐립니다. 예, 구름이 잔뜩 있고요. 감사합니다.